행사 무대에 방문한 방문객의 정체는 라이플! 펭귄 라이플이 행사 무대에 갔던 겁니다. 범고래 다음엔 펭귄인가요? 증인으로 부를 생각은 아니겠죠? <laughs> 나루호도 선생이 무슨 생각인지 하나도 모르겠군. 난 그날 라이플의 털끝 하나도 못 봤다고. 행사 무대에 라이플이 왔다는 증거가 애초에 있긴 해. 있습니다! 있죠! 변호사라면 변호사답게 증거품으로 말해보라고! 라이플의 발바닥이 분홍색으로 물들어 있었어. 그게 라이플이 행사 무대에 있었다는 증거야. 라이플과 행사 무대를 연결하는 증거품을 제시하자. 자, 그럼 변호사답게 증거품으로 말씀드리죠. 라이플이 행사 무대에 갔다는 증거는? 간판? 오, 귀여운 간판이로군요. 별무늬가 아기자기합니다. 이 별들은 피고인이 그린 불가사리입니다. 별 사이에 선을 넣는다던가 하면은 좀 더 디테일했을 텐데. 19일 심야에 이 간판이 행사 무대에 놓여 있었죠. 페인트 칠을 말리기 위해 증인이 맡아두고 있었습니다. 맞아. 그런데 그게 어쨌다고? 이 간판에 라이플이 행사 무대에 갔다는 증거가 남아있습니다. 펭귄이 갔다는 증거요? 어디 있습니까? 이건 너무 뻔하잖아요. 펭귄이 행사 무대에 갔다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이거를 굳이 내가 선택을 해야 되나? <laughs> 어딜까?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 왠지 라이플이랑 색이 닮지 않았어? <laughs> 놀지 말고 바로 지적하자. 분홍색 불가사리 중에 모양이 다른 두 개가 보이시죠? 그렇군요. 꼭 나뭇잎같이 생겼습니다. 라이플의 발바닥에는 분홍색 페인트가 묻어 있었습니다. 즉, 이 간판에 라이플의 발자국이 남은 겁니다. 페인트가 채 마르지 않았을 때 라이플이 간판 위를 걸어갔던 흔적이죠. 그거면은 다른 곳에도 발자국이 남아있었을 것 같은데 그거는 못 본 건가? 다들 아무도? 왜 이렇게 멍청해? 페인트가 그렇게 빨리 마른다고? 아니면은 발자국이 남은 걸 눈치채고 라이플이 발을 닦은 다음에 돌아다녔나? <laughs> 오호, 정말 귀여운 흔적이군요. 그래서 그 조그만 발자국이 어떤 의미가 있다는 거냐? 이치카 이쿠야 씨가 이 간판을 페인트가 마를 때까지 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라이플이 행사 무대에 갔을 때는 이쿠야 씨가 그곳에 있었겠죠. 그리고 생태조사 기기에 따르면 라이플이 19일 심야에 먹이를 먹었다고 합니다. 규정부도 나와 있었지? 아마 행사 무대에 있었던 에일의 먹이를 먹었을 겁니다. 에일은 밤에 소량을 먹기 때문에 펭귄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응? 라이플이 먹이를 먹었다고? 먹이를 애초에 줄 생각이 없었으니까 없어져도 눈치채지 못했으려나? 흥! 알게 뭐야! 어디서 주워 먹었을 수도 있지! 내가 행사 무대에 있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 그리고 이쿠야는 사방팔방에 먹이를 뿌리고 다니니까 뭐 맞는 말이기는 해. <laughs> 해골 바위로 옮기는 것도 도왔다고. 내가 거기 있었으니 가능하지 않았겠어? 증인이 펭귄을 못 봤다는군. 이 모순은 어떻게 설명할 생각이지? 그 기중기가 엄청 아래쪽에, 그러니까 수조 밑바닥에 있었다던가. 그러면은 설명이 되지 않을까? 라이플은 어디까지나 행사 무대 위쪽을 돌아다녔지 수조 아래쪽을 돌아다닌 건 아니잖아. 같은 장소에 있었는데도 이쿠야 씨는 라이플이 온 줄도 몰랐어. 그럼 이쿠야 씨는 그때 어디에 있었을까? 나루씨, 대답을 못하겠다면, 아니 이렇게 침묵을 하면 일단 긴장하는 게 좋지 않아? 이 짧은 침묵 다음에 반적 역전의 일격이 날아가는데 매번 당해놓고서도 또 당한다? 내가 대신 이 증언을 무너뜨려줄까? 응? 유감이가 하겠다고? 유감이 검사에게 맡기면 쇼코 씨를 유죄로 만들어버리겠지? 내 힘으로 추리를 계속해야 해. 채. 소장님, 라이플이 행사 무대에 갔을 때 상황을 생각해보죠. 이쿠야 씨는 L과 간판을 주시하며 행사 무대에 있었을 거야. 해골 바위를 옮기기도 했으니 아마 사실일 거예요. 그때 라이플이 와서 간판 위를 걸어갔지? 근데 그 상황이면 이쿠야 씨가 라이플이 온 걸 모를 수가 없었을 텐데요. 이쿠야 씨가 어디에 있었는지를 생각해봐야겠어. 행사 무대 안에 라이플이 보이지 않는 곳이 있나? 이거는 너무 명백한 거 아닌가? 네? 수조 안쪽이라고요? 거기 있으면 이쿠야 씨가 라이플을 못 보긴 했겠지만 라이플이 먹이를 다 먹고 갈 때까지 계속 물속에 있었다는 뜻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야. 이쿠야 씨가 하려던 일을 생각하면 답은 쉽게 찾을 수 있지. 이제 사건 전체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어. 어제도 그러더니 오늘도 또 그러는군. 속닥거리는 게 변호인 방식인가 봐. <laughs> 펭귄을 거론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었다고 인정해라. 이제 시작인걸요. 그렇지 않습니다. 라이플이 온 줄도 몰랐다는 점은 사소한 모순이지만 증인의 행동을 증명할 수 있는 중요한 실마리입니다. 카! 역전 BGM 나온다! 펭귄이 실마리라고? 흥분된다 이거. 행사 무대의 수조는 상당히 깊은 편입니다. 만약 수조 밑바닥에 있는 동안 라이플이 찾아왔다면 당연히 이쿠야 씨는 라이플이 왔다는 사실을 알 수 없습니다.
데미지가 있어. 범고래는 잠깐 물 밖에 있어도 죽지 않습니다만 장시간 물 밖에 나오게 되면 쇠약해지고 최악의 경우 사망에 이릅니다. 아까 의사도 그런 말 했지? 그래서 증인은 A를 죽이기 위해서 수조에 물을 빼내야 했습니다. 물을 빼는 사이에 피해자가 추락사한 것이겠죠. 행사 무대의 수조의 깊이는 범고래형 수조와 마찬가지로 20m입니다. 물이 없다면 20m 높이에서 추락시킬 수 있습니다. 증인은 아마 걱정이 많았을 겁니다. 의도했던 대로 A를 죽인다고 해도 관장님의 시신을 처리하기 곤란하니까요. 그래서 증인은 시신과 A를 함께 처리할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함께 처리한다고요? 그게 대체 무슨 말이죠? 증인은 수조 밑바닥으로 내려가서 시신을 해골바위에 넣었습니다. 용케 내려갔다. 근데 20m나 되는 높이인데. 그리고 피고인에게 시신이 든 해골바위를 옮기게 했습니다. 피고인이 그렇게 부자연스러운 상황에서 아무 의심 없이 자수해서 옮겼다는 거냐? 네, 피고인은 관장님의 지시에 따라 새로운 쇼에 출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속상해하며 쇼를 옛날 모습으로 돌리고 싶다고 생각했죠. 증인은 그 사실을 알고 새 쇼에 소품을 옮기자고 제안했을 겁니다. 그리고 A에게 지시를 내려서 노래 인명구조 묘기를 시켰고, 그러고 보니까 아직 노래의 비밀도 파헤치지 않았는데 어떻게 된 걸까 그건. 우라토리 씨 눈앞에서 에일이 시신을 발견하도록 꾸몄습니다. 에일에게 살인 누명을 씌우면 살처분할 수 있으니까요. 뭐라고? 아! 젠장! <laughs> 상처에서 피가 나왔어. 그렇다면 증인이 펭귄을 보지 못했던 이유는 라이플이 찾아왔을 때 시신을 해골바위에 넣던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펭귄을 볼 수 없는 수조 밑바닥에서 말이죠. 펭귄의 존재로 증인의 행동을 증명해낼 수 있을 줄이야. 좋았어. 조금만 더 하면 피고인의 무죄를 증명할 수 있을 거야. 아, 뭔데 또. 포기하라고 슬슬. <laughs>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다. 나 물 마시고 싶어. 잠깐 물 좀 마실게요 진짜. 아, 됐다. 그 추리는 증인이 범고래에게 묘기를 지시할 수 있다는 전제가 필요해. 증인? 아, 여기서 그 핸드폰이 나오는구나. 증인은 범고래에게 묘기를 지시할 수 있나? <clears throat> 아니, 평범한 사육자가 어떻게 범고래에게 지시를 내려? 제가 기억하기로는 범고래에게 묘기를 지시할 수 있는 사람은 피고인밖에 없습니다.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아니야! <laughs> 아가 아니야! 아! 좀! <laughs> 아, 재판장이 변호인보다 훨씬 머리가 잘 돌아가는군. 증인을 베어내려면 그만큼 날카로운 검을 준비해야 할 거다. 이치카 이쿠야가 범고래에게 묘기를 지시했다는 증거가 말이다. 또! 나 머리카락! 탈모가! <laughs> 아무리 잘라도 한 송이가 계속 내려와. 한 가닥이. 아, 거의 다 몰아세웠는데. 이쿠야 씨가 계획을 실행하려면 반드시 A를 원하는 대로 움직여야 해. 그런데 그걸 어떻게 증명하지? 심리를 계속하기는 어려워 보이는군요. 잠깐만요. 어? 이있음! 코코네의 이있음 나왔다! 아니지! 계속해야 하나 봅니다. <laughs> 코코네 변호사! 저는 지금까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마음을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소장님께서 아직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걸 알아요. 제 이있음으로 소장님의 마음을 대변했습니다. <laughs> 무슨 공투하고 있냐 너네. 마지막까지 포기할 순 없어. 그러려고 법정에 귀환했으니까. 그래, 아직 본편은 시작도 안 했다고. 코코네 변호사 고마워. 덕분에 내 방식이 다시 생각났어. 소장님의 방식이요? 재판장님, 아직 논의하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가요? 이제 더 이상 증인에게 물어볼 게 없을 듯 합니다만. 증인들을 모두 신문했고 증거품도 나오지 않았나?
이스.
모두 신문했다고요? 아닐 텐데요. 모든 사건의 열쇠를 쥐고 있는 존재의 신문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뭐지? 사람인가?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사건의 열쇠? 1년 전 사건은 물론이고 이번 사건과도 관련된 존재가 있잖아. 한 번도 신문하지 않은 그 아이를 증인으로 소환할 때가 왔어? 아? 한 번도 신문하지 않은 그 아이? 대체 누구입니까? 대답해 주십시오! 모든 사건의 열쇠를 쥔 존재가 누굽니까? 에? <laughs> 코코네는 아니지. 어라? 아니야, 코코네는 아니야. 코코네는 1년 전 사건은 몰랐어. 어라? 그 아이? 아? 나 체력 두 칸밖에 안 남아가지고 위험한데? 진짜 위험한데 이거? 아, 아까 증거를 잘 골랐어야 되는데. 모든 사건의 열쇠를 쥔 존재. 1년 전, 1년 전, 1년 전. L? 또 L이라고 여기서? 근데 L이 가장 유력한 후보인 거잖아. L을 신문은 안 했나? <laughs> 그렇지. L을 신문하진 않았지. 맞는 말인데 설마 진짜 돌고래를 신문하게? 진심이야? <laughs> 가보자. 그래, 한번 해보자. 아, 역시! 변호인 측은 모든 것에 열쇠를 쥔 범고래 A를 소환하겠습니다. 범고래를 신문하시겠다고요? 범고래를 신문하겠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변호사 선생님!
조용!
헛소리도 정도껏 해야지. 말도 할 줄 모르는 범고래한테 대체 뭘 물어보겠다는 거냐?
있어!
A도 사건과 관련 있습니다. 제겐 신문할 권리가 있습니다. <laughs> 나왔다! 게다가 말이 안 통하더라도 A는 신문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렇게 간절하다면 인정해주겠다. 하지만 범고래를 신문해서 아무런 소득이 없는 경우 피고인의 유죄 판결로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알겠습니다. A를 신문하시겠다니 과감한 수를 두셨네요, 소장님. 와, <laughs> 진짜 변호사 인생에서 동물을 신문하는 거를 두 번을 한다는 게 얼마나 희귀한 일일까. 이쿠야 씨가 A에게 지시를 내린 방법을 꼭 찾아내야겠어요. 난 알고 있는데 말이지. 그래, A의 힘을 빌려서 쇼코 씨를 구해보자. 범고래가 어제는 피고인이었다가 이제 신문할 증인이 되었군요. 증언 같은 거 어떻게 할지 궁금하다. 저도 마음을 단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담당관, TV 화면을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화면이 준비되는 동안 10분간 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개판이다. <laughs> 그래도 아직 제대로 쓰지 않은 증거들이 남아있단 말이지. 먹이라던가 그 무전기도 있고 노래가 다르다는 것도 있고. 역시 이번 법정에서 모든 게 밝혀지려나? 일단 세이브하고. 자, 그럼 계속해보자. 11시 21분 제3대기실. A를 소환할 생각을 하셨다니 역시 소장님은 대단하세요. 이번 사건을 해결할 모든 열쇠를 A를 쥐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하루미에게 들어보니 A의 몸 상태는 아주 좋대. 이제 이쿠야 씨가 어떻게 본인 의도대로 A를 움직이겠는지 생각해야겠지? 이쿠야 씨와 A를 만나게 하면 방법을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쿠야 씨, 아 그래, 저것도 있었어. 이쿠야 씨의 부자연스러운 지문. 왜 저런 식으로 지문이 잡혔을까? 떨어지라는 관장을 잡기 위해 사다리를 잡고 손을 뻗어서 관장을 붙잡고 있었다라는 가능성도 있고. 그러니까 난 이거를 약간 사고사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의도적으로 죽였다기보다는. 물론 의도적으로 죽였을 가능성도 있긴 한데.
쇼고씨, 나와 에이를 함께 구하려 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해. 이쿠야가 역변했을 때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이쿠야가 에일에게 그렇게 깊은 증오를 품고 있었다니 충격받았어. 스즈미 씨? 그 사람의 연인 이쿠야 씨인 것도 놀랐고 그렇게 역변할 수 있다는 것도 정말 놀랐고. 그럴만도 하죠. 연인을 눈앞에서 잃었는걸요? 당신은 여기서 뭐합니까? 우라토리 씨! 방청하고 계셨군요. 그렇답니다. 전 선전포고를 하러 왔어요. 선전포고? 선전포고라뇨? 저는 이번 재판의 결말이 어떻게 되든 진실을 책으로 기록할 생각이에요. 사리를 품은 범고래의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오, 여기서 성실함을? 나도 진실을 알고 싶어. 1년 전 사건의 진실도 말이지. 가쿠씨, 나도 눈앞에서 스즈미가 죽는 걸 봤어. 해적쇼가 한창 진행되고 있을 때였지. 갑자기 범고래 등에서 떨어지곤 몸부림치며 괴로 심장병이잖아. 명백하게 심장병이잖아. <laughs> 아우 진짜 남자친구 놈은 그것도 몰랐단 말이야? 범고래는 그때 노래를 부르다 말고 스즈미에게 박치기를 반복하다가 마지막엔 스즈미의 몸을 물어서 수조 부근으로 옮겼지. 스즈미는 죽기 직전까지 가슴을 움켜쥐며 고통스러워했어. 가슴을 움켜쥐었다고? 그건 설마... 예상대로 1년 전 사건의 범인도 에일이 아닌 것 같군요. 그러면은... 살짝 울컥할 뻔했네. 그러면은 이건 진짜 비극 그 자체인 거잖아. 뭐? 나츠카제 스즈미 씨가 사망한 이유는 심장병일 가능성이 있어요. 심장병이라고? 그런 소리는 처음 들어보는데. 히키타 의원에서 심장병 약을 구매한 이력이 있더군요. 범고래에게 살해당한 것이 아니라 심장병 때문에 발작이 일어나서 목숨을 잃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뭐라고? 스즈 언니가 심장병을 앓았어? 언니도 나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병을 숨기고 있었구나. 그럼 범고래가 1년 전에도 결백했다는 소리군! 예. 이건 제 생각이지만 에일은 박치기로 스즈미 씨를 살핀 후 인명구조를 진행했을 겁니다. 처음부터 안락사 따위를 시킬 필요가 없었던 건가? 가쿠씨, 정말 에일을 살처분할 생각이셨나요? 아니, 나와 료지는 처음부터 살처분은 고려 대상에 포함하지도 않았어.
하지만 안락사 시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 안 그래도 계속 궁금했던 부분이야. 가쿠씨, 이 약이 독약이 아니라 수면제인 이유는... 그래, 에일이 사람을 습격했다고 해도 위험생물 감시센터가 살처분하라고 지시했어도 처음부터 범고래를 죽일 생각은 없었던 뜻이야. 아, 그러면은 어? 어떻게 되는 거지? 수면제로 죽은 것처럼 보여주고 적당히 때를 봐서 도망치게 하려고 했지. 하, 그렇구만. 그럼 이쿠야는 그걸 독약으로 착각한 건가? 그래서 수면제도 대량으로 구입했던 거고. 아! 그러셨군요. 음? 사망 원인이 심장병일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요. 뭐 모르면 어쩔 수 없긴 하지. 나도 그 뭐야, 에일이 막 몸을 부딪히고 어쩌고 했다는 거를 심장병이라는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에일의 행동을 들어서 아, 얘가 지금 인명구조를 하려는구나 라고 이해를 했던 거지. 그게 아니었으면 진짜 습격한다고 느꼈을 수도 있겠다. 야, 이건 진짜 와, 하필이면 엮인 동물이, 엮인 동물? 엮인 용의자가 동물이라서 생긴 비극인 거지. 이건 그야말로 잘못 알았던 곳에 크게 충격받는 모양이네. 그러니까 이 사람도 내가 전에 말했잖아. 어쨌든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사람이고 나름 진실을 추구하겠다는 의지가 있어. 저는 그저 진실을 알고 싶어요. 그 태도가 엉성한 거랑은 좀 별개로. 그러니 제 의뢰인의 진실을 말씀드리도록 하죠. 어? 저는 사건을 목격한 그날 사육사의 연락을 받고 수족관에 갔어요. 이쿠야 씨가 연락했다고요? 범고래형 수조를 조사해달라는 전화가 왔었거든요. 그럼 에일의 범행을 보여주기 위해 일부러 불렀겠네요? 왜 저희에게 그걸 말씀해 주시나요? 의뢰인을 지켜준답시고 진실을 숨기는 행동은 하기 싫거든요. 자, 전 다시 재판을 지켜보러 갈게요. 열심히들 하세요. 아, 멋지다. 갑자기 이 사람에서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 아! 내 마음을 꿰뚫었다. <laughs> 중요한 증언을 아주 쉽게 말씀하고 가셨네요. 정말 자유분방한 사람이야. 아, 그래도 정의는 남아있었어. 형씨, 어제 나한테 했던 말 기억하나? 어제 했던 말? 아, 쇼코를 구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비밀이든 파헤치겠다고 했지? 네, 그게 변호사가 할 일입니다. 수족관 입장에선 껄끄럽겠지만 그 범고래 바라기를 구하려면 수족관의 비밀을 파헤치게 될 것 같군. 수족관의 비밀? 힌트를 하나 주지. 범고래의 노래를 잘 기억하도록 해. 어? 범고래의 노래! 수족관의 비밀이면 꽤 큰 거 아닌가? 범고래의 노래요? 무슨 뜻일까?
아, 그러니까 저번에 그러니까 범고래의 노래가 이거잖아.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이거 말고 법정 기록 이거. 잠깐만, 이거 자세히 볼 수 있나? 아, 오프닝 때 그것만 보여주는구나. 그러니까 노래가 다르다고 했을 때 내가 추측을 한 게 있잖아. 멜로디는 다르고 가사만 다르다던가 그런 거 아니냐고. 근데 나중에 편집하면서 보니까 전혀 멜로디도 다른 느낌이라. 근데 어쨌든 에일은 제대로 노래를 불렀단 말이지. 그리고 그 노래를 들었을 때 우라토리는 1년 전의 노래로 착각했고, 그러니까 모종의 공통점은 존재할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아마도 녹음되거나 그런 게 아니면은. 저 해적쇼의 노래가 무슨 진실을 밝히게 될까? 아, 소장님, 시간이 다 됐어요. 그래. 갈까? 네! 쇼코님과 에이 모두를 구해주자고요?